네, 바로 썬팅하고 보내드릴게요. 아우, 차체 냄새.
쏘렌토MQ4 신차 검수 모두 마쳤습니다. 저희가 검수 마치고 시공하기 위해서 차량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. 문제되는 부분 좀 보여드리면, 여기는 너무 작은 도장 티라서 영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. 여기가 이 부분이 그냥은 잘 안 보여요. 저희도 이렇게 옆에서 빛의 각도에 따라서 보이는 부분인데 이렇게 좀 중간중간 꼭 선이 있는 것처럼 도장이 그렇게 돼 있어요. 이게 도장 문제는 아니고 이거 자체, 금형 자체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고요. 근데 사실 이게 정면에서 이렇게 딱 봐서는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서 고객님께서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도장 티예요. 검정색 차량이라서 그냥은 확실히 도장 티 이런 게 보기가 좀 힘들고, 저희도 검수를 할 때 항상 이렇게 옆에서 대각선으로 빛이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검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약간 작은 도장티 이 부분이 있었고요. 전체적으로 차량의 외부에서는 큰 도장티나 스크래치 이런 거는 발견된 건 없었어요. 또 오히려 안쪽에서 실내 쪽에 도장티 그리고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. 보시면 여기도 도장 티들이 조금 짜잘하게 있는 거고, 저기 안쪽에 이 부분이 스크래치가 있어요. 라이트를 좀 갖고 와서 보여드리면 여기 스크래치 안쪽 부분이에요. 여기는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고, 안쪽 부분이라서 저희가 매장에서 수정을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, 지금 2열 보조석 펜더 가니쉬 부분인데 여기가 떠 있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조립 불량이에요. 여기가 보시면 여기 이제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이게 원래는 이렇게 딱 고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이 자꾸 떨어지는 거죠.
여기 고정을 하면 이 부분이 떠요, 이렇게.
네. 그러니까 조립 자체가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. 반대쪽 보여드리면 원래 정상적인 부분, 여기는 전혀 그런 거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잡아당겨도 움직이지도 않고 이게 정상인데 아까 그 부분은 조립이 잘못된 상태인 거죠. 그 밖에 유리 검수했을 때 유리 스크래치, 유리 불량, 이물질 이런 거 전혀 발견된 거 없었고요. 실내에서 기능 테스트했을 때 다 정상적으로 작동했습니다. 검정색 차량인데 그래도 스크래치 같은 거는 크게 보이는 거 없이 굉장히 외부에서 도장은 양호했고요. 아까 그 가니쉬 부분, 이 부분은 운행하시다가 수정을 받기로 하셨습니다. 고객님 굉장히 멀리서 차량 보내주셨어요. 포항에 거주하시는데 저희 유튜브 영상 보시고 멀리 서울까지 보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
멀리서 오셨으니까 좀 서비스를 좀 제가 많이 해드릴까 생각 중이에요. 많이 해드릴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멀리서 오셨는데 해드려야죠.
네.
예.
또 포항에서 또 차를 찾으러 직접 오셔야 되기 때문에
그렇죠. 예, 예. 그만큼의 보답을 해드려야죠, 저희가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시공도 꼼꼼하게 잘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쏘렌토MQ4 미네랄 블루 색상입니다. 오전에 뒤에 보이는 오로라 블랙 펄 쏘렌토MQ4 신차 검수를 하고 아까 문제되는 부분 말씀드렸잖아요. 오후에 한 4시 반 정도에 미네랄 블루 색상의 쏘렌토 MQ4가 도착을 했어요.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오로라 블랙 펄 차량에서 보였던 문제점이 얘도 그대로 보이네요. 보시면 제가 이 부분 이렇게 옆에서 보면 여기 부분 부분 층이 있는 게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이 미네랄 블루 차량에서도 동일하게 그런 현상이 보이고요. 단차도 역시 이쪽 부분 단차 약간 휀더 부분이 조금 더 올라오고 보닛이 아래에 있는 요 단차 동일하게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가니쉬
도와드릴까요?
부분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 부분도 여기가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되는데 여기 이전에 이제 조립을 하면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는 것 같은데 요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같은 부분에 같은 라인 쪽에. 그래서 반대쪽 보여드리면 반대쪽에서는 괜찮아요. 반대쪽에서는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은데 지금 뒤에 보이는 오로라 블랙펄 차량도 그렇고 미네랄 블루도 그렇고 보조석 가니쉬 있는 부분 동일하게 그 부분이 움직입니다. 오늘 들어온 차량 두 대가 동일한 부분에서 문제점이 발견돼서 일단 고객님께도 문제되는 부분 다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고요. 우선은 인수하시고 운행하시다가 저 부분들 수정받기로 하셨습니다.